네, 뉴 정치본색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촌철살인의 논객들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님, 예, 자칭 욕바지님 나오셨고요. 예.
욕바지 장성철.
<laughs> 조수진 변호사님 그리고 김민아 시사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날도 더우신데 제 욕을 하면서 스트레스 푸시기
예.
예.
바랍니다.
아, 예.
<laughs> 왜 그러세요?
예. <laughs> 그 뭐 저기 채널 A나 TV조선이나 이런 데서는 안 불러요?
5군데서는 안 불러요. 채널A, TV조선, MBN, 연합TV, KBS.
어디? 예. 예. 그런 데서는 안 부르고 보수 우파 쪽에서는 그 희한하네.
보수우파.
그리고 이제 이런 예, 스픽스 같은 데 오면 또 이제 막 댓글에서 또 이제 장성철
아니 근데 장 소장님 같은 분 안 부르면 누구 불러요?
쟤 왜 나왔냐, 뭐 저는 어디 가나 제 편이 없어요.
욕만 하고. 예.
근데 저 이거에 대해서 진짜 이 정권이 방송에 나오는 평론가를 이지매 하는 거예요.
예. 예.
이지매.
이즘에.
제가 대표적으로 김준일 평론가, 장성철 소장 이 두 사람은 이 정권에 대해서 이지매를 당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김준일 평론가 방송 일주일에 한 20개씩 하는데요.
그러게요. 근데 그것도 이제 그런데 근데 제가 이지매 당한다고 얘기한 이유는 그분 방심위나 이런 데서
아,
예.
김준일 평론가를 대단히 집요하게 그분이 뭐라고 얘기한 거에 대해서 계속 심의를 건 거에 대해서 계속 김준일 평론가 이름을 얘기하면서 김준일 평론가가 나와서 얘기한 거는 다 편향된 것처럼 막 심의를 하려고 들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몇 건 그렇게 해서 갔고.
예. 방송심의위원회 위원들 자체 머리 그 사고 구조가 편향된 인간들이 모여 있잖아요.
창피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장성철 소장님은 어쨌든 지금 뭐 좌파가 아니시잖아요.
예.
뭐
아니, 저는 꼴통 보수 우파입니다, 진짜. <laughs> 서정욱보다 제가 더
제가 뭐
근데 우파의 기준이 너무 이상한 데로 가버렸어요.
심한 꼴통이에요. 맞아요.
그게 가장 정치 편향적인 인간들이 권력을 잡고 그다음에 이제 공정성을 그 사람들이 규정을 하면서 그 공정성이라는 그들의 잣대로 정치 편향의 잣대로 다른 사람들을 보고 심판하고 그리고 처벌하고 뭐 이러는 세상이니까요.
그렇죠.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걸 동네방네 다니면서 장성철은 무슨 뭐 위장된 우파라는 둥, 막 가짜 보수라는 둥 이런 얘기를 심지어 공식 회의석상에서 막 하잖아요.
예. 예.
선방위에서는 장성철은 평론가로서 자질이 없대. 그래서 왜 자질이 없냐 뒷문장을 봤더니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한 번도 좋은 얘기를 해준 적이 없어서 <laughs> 자질이 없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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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좋은 일을 하면 되잖아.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예, 좋은 일을 하면 되지. 칭찬받을 일을.
아, 근데 의대 정원 이렇게 처음에 확대한다고 했을 때 엄청 칭찬 많이 해드려요.
찬성했지.
찬성하고.
예, 찬성했죠. 근데 찬성을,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의대 정원이건 뭐건 간에. 그리고 또 가령 이제 민주당이 뭘 했었을 때 우리가 최강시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원칙과 기준에 따라서 반대하거나 비판하는 거는 또 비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무조건 편들어 달라는 식으로 강압적으로 나오는 게 그게 이제 정권이 언론을 억누르고 억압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말을 잘 안 들으면 진행자를 교체하고 뭐 제작진까지 다 바꾸고 아니면 방송사 전체를 장악하고 뭐 그런 지금 수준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계속 그런 형태죠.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만 얹자면 보수냐 진보냐 평론가의 성향이를 생각하는 거는 그 사람이 얘기하고자 하는 논조가 진보적이냐 보수적이냐를 갖고 평가를 하셔야지 이 정권을 편들어주느냐 편을 안 들어주느냐를 가지고 지금 보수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인 거잖아요. 이거 완전히 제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기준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보수 우파의 원칙이 사상의 자유와 양심의 <laughs> 자유와 언론의 자유가 보수 우파의 가장 가장 위대한 원칙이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이 진보적 시각을 갖고 있건 보수적 시각을 갖고 있건 나는 상관 안 해. 왜냐하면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니까.
그럼요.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고 우리가 지향하는 사회는 미국이나 서유럽 같은 사회니까 그들의 가치를 보면 당신들은 탄압받지 않아야 돼.
그렇죠.
당신들은 당신들의 말을 할 자격이 있어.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해.
옳으신 말이야.
근데 이것저것 이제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것 보고 아, 저 사람은 장성철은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소리를 하네라고 하면 국민들이 판단해서 장성철에 대한 인기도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성철은 서서히 페이드아웃 되겠지. 그게 말의 시장이거든요. 말의 자유시장. 근데 기본적으로 이 정권은 보수우파 정권이 아니라고 제가 오랫동안 생각을 하고 말을 해왔던 게 말의 자유시장을 용납을 안 해.
저도. 제가 그 뼛속을 넘어서 세포 분열 단계부터 제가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네. 네.
얼마 전에 그 MBC PD 수첩하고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네.
거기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저는 보수우파 정권이 영원히 선거에서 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수우파 진영 잘못된 걸 비판하는 사람이다.
영원히 이겼으면 좋겠어?
예.
아이, 그건 역시 그건 독재야.
정상적인 보수우파 진영. 아니, 정상적인.
영원히 이기는 거는 <laughs> 독재지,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제가 보수우파 사람인데.
잘해서 이겼으면 좋겠다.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해서.
근데 그런 게 아니라서 참 한심하고 답답하고 창피해요.
예. 예. 예.
한마디로 창피해요. 지금 상황.
예. 채상병 사건 이야기하기 전에, 청문회 이야기하기 전에 지금 저 북한 조선중앙통신에서 뭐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 속보가 나온 것은 조선중앙통신에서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이번에 그 조약을 새로 맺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북러.
그걸 두고 그렇죠. 오늘 아침까지의 이 신문들의 보도 내용은 이게 둘이서 맺은 내용이 뭐냐.
예.
특히 전쟁이 나거나 뭐 자기들이 침략을 겪거나 이랬을 때 이전에 이제 북중 관계에서는 이게 북한이 예를 들면 전쟁 상태일 때는 중국이 자동 개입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러시아하고도 그런 형태의 조약을 맺은 거냐에 대해서 이게 조약 전문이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정을 하는 보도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분명히 푸틴이 뭔가 침략을 당했을 때에는 우리가 상호 지원을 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럼 상호 지원을 하는 정도는 이 자동 개입까지는 아니지 않아?
네.
이렇게 오늘 추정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오늘 방금 전에 조선중앙통신이 공개를 한 이 조문 자체를 다 공개를 했어요. 조문을 공개를 한 걸 보니까 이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 전문을 보도를 했는데 조약 4조에 쌍방 중 어느 일방이 개별적인 국가 또는 여러 국가들로부터 무력 침공을 받아 전쟁 상태에 처하게 되는 경우 타방은 유엔 헌장 제51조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과 러시아 연방의 법에 준하여 지체 없이 자기가
지체 없이가 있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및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 이렇게 돼 있어서
지체 없이가 있군요. 오늘 아침 신문들까지는 지체 없이가 있네 없네 해가지고 그게 61년 수준이다 아니다 가지고 이야기를 하던데.
그렇죠. 그게 있으면은 이게 자동 개입이 될 수가 있는데 아마도 거기까지는 안 간 모양이지라고 추정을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오늘 아침까지는 그랬었는데. 예.
지금 북한이 전문 공개한 걸 보니까 있다. 그래서 이러면 자동 개입에 좀 더 가까운 형태의 조약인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엔 헌장 51조라는 게 유엔 회원국의 무력 공격이 있을 경우에는 개별적 집단적으로 자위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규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동 개입 조항이 있냐 없냐가 굉장히 사실 큰 차이가 있는 건데 자동 개입 조항까지 넣게 되면은 그 나라의 뭐 국회의 동의라든가 여러 가지 절차 없이 이 전쟁이 발생하면 곧바로 군대 투입할 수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있는 거잖아요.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